일 번. 삼국시대에 어떤 나라들이 있었는지 말해보세요. 삼국을 통일한 나라는 어디입니까? 정답은 삼국은 고구려, 백제, 신라입니다. 신라가 삼국을 통일했습니다. 이 번. 독도는 대한민국 영토입니다. 외국인 친구가 독도를 일본의 영토로 잘못 알고 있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정답은 독도는 대한민국의 영토라고 바르게 알려주겠습니다. 삼 번. 몽골의 침입을 받아 수도를 강화도로 옮긴 고려가 부처의 힘으로 외적을 물리치겠다는 소망을 가지고 십육 년에 걸쳐 만든 세계기록유산으로 지정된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팔만대장경입니다. 사 번. 다른 나라의 침략을 받을 경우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어떻게 행동해야 합니까? 정답은 함께 싸워 나라를 지키겠습니다. 오 번. 일 년 중 밤이 가장 긴 날인 동지의 대표적인 음식으로 귀신을 쫓는다는 의미가 들어있는 음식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팥죽입니다. 육 번. 보통 물건을 사려면 마트나 시장에 가야 되는데 티비를 통해 방송되는 상품을 직접 보면서 전화나 인터넷을 통해 구매할 수 있는 시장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티비 홈쇼핑입니다. 칠 번. 현재 우리나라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팔 번. 시민들이 광장 등에서 촛불을 들고 벌이는 집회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촛불 집회입니다. 구 번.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정답은 국민에게 있습니다. 십 번. 대형 폐기물을 배출하는 방법을 말해보세요. 정답은 주민센터에서 대형 폐기물 스티커를 구입한 후 부착해 배출합니다. 십일 번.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선거에서 당시 여당이 개표를 조작한 것을 반발하여 선거 무효를 주장하는 시민들의 시위에서 비롯되어 결국 이승만 대통령이 물러나게 된 사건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사일구 혁명입니다. 십이 번. 법무부 소속으로 내외국인의 출입국 심사, 국적 취득, 비자 발급 등과 관련된 업무를 담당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출입국, 외국인청입니다. 십삼 번. 아내는 남편의 형을 어떻게 부릅니까?
정답은 아주버님이라고 부릅니다. 십사 번. 대한민국 화폐의 단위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원입니다. 십오 번. 강원도에 있는 설악산은 아름다운 단풍으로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산입니다. 단풍 구경을 하려면 어느 계절에 가야 합니까? 정답은 가을입니다. 십육 번. 신사임당의 아들이며 오천원권 지폐에 그려진 인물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율곡 이이입니다. 십칠 번. 장례식에 갈 때 상을 당한 가족에게 위로하는 마음으로 내는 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조의금입니다. 십팔 번. 대한민국 국민은 일하여 번 돈으로 생활을 유지하고 돈을 번 만큼 일정한 금액을 세금으로 냅니다. 이 의무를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정답은 일 번. 임진왜란 때 왜구를 크게 물리친 세 개의 대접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행주대첩, 진주대첩, 한산도 대첩입니다. 이 번. 북한과 남한의 전쟁 이름은 무엇입니까? 누가 먼저 침략을 했습니까? 정답은 육이오 전쟁이고 북한이 먼저 침략했습니다. 삼 번. 서울에 가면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유적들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정답은 경복궁, 창덕궁, 숭례문, 종묘, 광화문 등입니다. 사 번. 다른 사람의 건물 등을 빌려 쓰는 대가로 내는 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세입니다. 오 번. 징집, 소집 등 국민의 병역 의무 이행과 관련한 국가의 병무 업무를 담당하는 국방부 소속의 행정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병무청입니다. 육 번. 우리나라 교육과정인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를 합쳐서 몇 년입니까? 정답은 십이 년입니다. 칠 번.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한국이 일본의 식민 지배에서 벗어나 해방된 것을 기념하기 위해 국경일로 제정된 날은 무슨 날입니까?
정답은 광복절입니다. 팔 번. 육이오 전쟁 때 미국이 남한과 북한 중에 어느 쪽을 도와주었습니까? 정답은 미국이 남한을 도와주었습니다. 구 번. 남편은 아내의 아버지를 어떻게 부릅니까? 정답은 장인어른이라고 부릅니다. 십 번. 행정 각 부처를 총괄하는 행정부의 이인자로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보좌하며 대통령 자리가 공석일 경우 권한을 대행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국무총리입니다. 십일 번. 법원 또는 주민센터 등에서 주택임대차 계약을 한 날짜를 확인해 주기 위해 임대차 계약서에 도장을 찍어주는 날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확정일자입니다. 십이 번. 외국에 있는 친구나 아는 사람과 인터넷이나 컴퓨터 통신망을 통해 주고받는 편지나 메시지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이메일입니다. 십삼 번. 새 집으로 이사간 후 가족, 친지, 친구 등을 불러서 하는 잔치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집들이입니다.
십사 번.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국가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애국가입니다. 십오 번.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의 결과 십육 년 만에 국민이 대통령을 직접 뽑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국민들이 선거에 참여하여 직접적으로 대통령을 뽑는 선거제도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대통령 직선제입니다. 십육 번. 설날에 가족과 친척들이 모여 함께하는 전통놀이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정답은 윷놀이, 제기차기, 연날리기 등입니다. 십칠 번. 한국에서 오 년마다 국민들의 직접 선거로 행정부와 국가를 대표하는 대통령을 뽑는 선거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대선입니다. 십팔 번. 일반 직장인의 경우 의무적으로 가입을 해야 하는 사 대 사회보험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건강보험, 국민연금, 고용보험, 산재보험입니다.